좀 커다.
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. 전기 충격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
나이스.
다 잡았다.
레전드. 응. 그렇지 않나? 저 배패.
너무 느려.
이제 마샬, 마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쉣, 바이퍼.
포탑이 파괴됐어. 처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조심.
저항하지 마라. 하루 종일도 문제없다.
헤븐, 페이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시야를 훔치겠어.
미안해.
처치 완료.
혜린 씨 징.
네, 제가 살짝 봐봐. 나 뭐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.
그러다 뒤지면 진짜 사고인데.
존나 깜짝 놀랐네. 되겠냐 이 새끼야.
예. 한 바퀴 돌았고.
잘했고.
가는 중, 가는 중.
그것도 같아. 미쳤네 그냥.
뭐?
아니, 뭐야 이거. Oh shit. 아, 미쳤네 그냥.
게임 플레이가 너무 섹시하신데.
그러니까 살짝 결혼하고 싶게 만드시네.
해주겠냐?
아무도 말이 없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지.